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참 기다리셨죠? 아니에요? <laughs> 예. 주일을 주님 전에서 지키고자 하는 이 마음으로 기다리셨잖아요. 네, 이제서야 대답이 나오네요. 한 주 동안에 보면은 월요일부터 이렇게 화, 수, 목 등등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날, 대체적으로 한다면은 꼭 믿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야기를 한다라면은 토요일을 많이 꼽는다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토요일은 좀 쉴 수 있고 그 다음 날 일요일이라고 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푹 쉴 수 있기 때문에 토요일을 많이들 꼽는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주 5일 근무제다 보니까 토요일 그 숫자가 이제는 금요일 오후로 많이 이제 점점점 움직여 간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편으로 그 날 중에서 좀 가장 힘들고 짜증나는, 좀 덜 왔으면, 늦게 왔으면 하는 그런 날 언제일까요? 월요일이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사람들은 놀고 또 여행도 가고 나름대로 좀 쉼도 가지면서 그렇게 여유를 갖다가 새롭게 또 학교를 가고 또 직장을 가야 하는 삶에 있어서의 그 시작이라고 하는 그 시간을 보내는 월요일을 맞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조금 부담스러워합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어느 날입니까? 가장 귀하고 귀한 날, 이 거룩한 주일을 날마다 날마다 손꼽아 기다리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더불어서 그러다 보니까 토요일이 어쩌면은 토요일 저녁 시간이 더 기다려질지 몰라요. 왜냐하면 내일 주일날 바로 오늘 이 시간 우리 담임 목사님 만나고 또 우리 교구장님들 만나고 목자들을 만나고 옆에 계신 우리 성가대원들 한 주 동안 어디서 뭘 했을까? 얼굴에 점은 하나 더 생기지 않았을까? 등등 이런 고민과 기대를 가지면서 이 자리를 우리가 기다릴 것입니다. 특별히 옆에 계신 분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다 그러한 기다림으로 날마다 날마다 이 자리를 달려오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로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받은 자이기에 우리가 이 날마다 날마다 거룩한 주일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토요일을 또 기쁨으로 준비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도 사랑하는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그 마음을 가지고 또 기대하면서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 우리가 읽었잖아요. 4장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아멘. 함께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
나의 사모하는 자, 나의 형제와 자매, 나의 기쁨, 나의 면류관, 나의 사랑하는 자. 어디에 계십니까? 저 멀리 계십니까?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저 멀리에 있습니까? 아니죠. 어디에 있어요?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 옆에 있는 분들 손을 한번 꼭 잡아보면서 여러분 마음껏 한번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나의 사랑하는 자입니다. 나의 기쁨입니다. 나의 형제요 자매요, 그리고 나의 면류관이요, 나의 사모하는 자입니다. 마음껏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예. 집에 가서 아, 내가 좀 더 할 걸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그 사랑을 표현할 때에 여러분들 즐거우시잖아요. 우리 하나님 역시도 여러분의 그 기쁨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그 사랑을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 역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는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은혜가 함께 나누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그러기에 날마다 우리는 붙잡을 때마다, 만날 때마다 당신은 나의 사모하는 자, 나의 형제요 자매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이요, 내가 사랑하는, 우리가 비록 같이 살진 않지만은 주 안에서 함께 사는 형제 자매이기에 정말로 혈육과도 더 나은 그 모습으로 나누어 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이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 같이 곁에 있는 형제, 우리가 섬기는 자매, 서로 협력하며 함께하고 있는 이 선교회, 특별히 선교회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고 기도해주는 우리 회원 한 사람 한 사람들, 그리고 또 우리 교구 식구들, 목장 식구들, 교구장님과 또 전도사님 등등 우리 담임 목사님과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함께 협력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나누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첫 번째로 주 안에 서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4장 1절의 말씀, 이와 같이 어디에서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앉으라, 서라. 주 안에서 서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 지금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앉아있지는 않습니까? 혹여 가정의 염려로 인해서, 가정의 또 경제적인 일들로, 또 육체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앉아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서야 되는데 어떻게 설까요? 무엇으로 설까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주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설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디서 떨어질 수도 있고요. 어떻게 또 이렇게 연약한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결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놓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은 할 수 없지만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심을 우리가 믿음 가운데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홍해 바다를 건넜잖아요. 누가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습니다. 모세가 땅을 쳤지만은 모세를 그렇게 이끌어 주신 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을 향해 걸어갔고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믿음을 갖고 걸어갈 때에 길이 열려지고 바다가 갈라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음을 보듯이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특별히 또한 주 안에서 설 때요, 우리는 소망 가운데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세상에 살다 보면요, 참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40대 중반을 넘어가고 있는데, 예, 그렇게 안 보입니까? <laughs> 예, 이제 조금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데 이런저런 일들 겪고, 물론 여기 계신 어르신들은 참 많은 일들을 겪으셨어요. 우리가 지금 세월호 사건도 겪고 있는데 이보다 더한 일들도 많이 겪으신 줄로 압니다. 그러다 보면요, 스스로가 참으로 연약한 그 모습에 있어서 초라하게 느껴질 때도 있고, 왜 나에게만, 왜 우리에게만, 왜 나의 삶에만 이러한 일들이 있을까? 그렇게 낙심하기도 하고 피곤해하며 짜증내기도 하고 등등의 그러한 환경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여러분, 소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소망을 갖고 일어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를 바라봅니까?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을 향해서 하늘의 소망을 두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내일도 힘차게 걸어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것, 네, 원수가요 1,000억을 가졌습니다. 배가 아플 수도 있겠지만 결코 그것이 정말로 부럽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기에 우리는 소망을 갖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소망으로 인해서 넉넉히 세상을 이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망으로 주 안에서 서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주 안에 서야 할 것, 믿음과 소망과 또 하나 빠지지 말아야 할 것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 성경에 이미 기록되어 있듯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 예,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는 함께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앞서서 우리가 함께 옆에 계신 분들 손잡았잖아요. 예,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결코 손잡을 수 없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기 때문에, 주 안에서 사랑으로 맺어주었기에 우리는 그 사랑으로 오늘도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자리에 우리 선교회 회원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 레벨 공동체로 함께 모이고 있는데 무엇 때문에 우리가 모이고 있습니까? 예, 주의 사랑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내가 체험하고 내가 경험한 그 사랑을 좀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모이고, 또 이 모임을 통해서, 이 나눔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전하고자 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1장 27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라. 아멘. 주의 사랑 가운데 한 마음으로 협력하기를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구 선수가 골을 넣을 수 있습니다. 메시라고 하는 선수 아셔요? 남자분들은 잘 아실 텐데 굉장히 축구를 잘합니다. 저보다 굉장히 잘해요. 예, 그래서 프로축구 선수로 굉장히 돈도 많이 받고 하는데 골을 너무너무 잘 넣습니다. 찬스만 나면 놓치지 않고 잘 넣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저런 선수가 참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소망을 갖는데 이제 월드컵이 다가오잖아요. 아마 메시 선수가 골을 또 여러 골을 넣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메시가 아무리 골을 잘 넣는다 할지라도 그는 결코 골을 막을 수는 없어요. 그 역할은 누가 합니까? 골키퍼가 합니다. 메시가 아무리 공을 잘 찬다 할지라도 후방까지 달려가서 골키퍼의 역할은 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함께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메시와 같이 그렇게 독단적으로 앞장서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골키퍼가 있어야 되고 또 옆에서 뛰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 이렇게 함께 합력하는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향해서 주의 사랑 가운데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적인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의 4장 1절의 첫 번째로 주시는 그 권면의 말씀은 주 안에서 서로 믿음 가운데 서기를 원하고 또 소망 가운데 서며 사랑으로 서서 함께 걸어가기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이 말씀이 믿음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굳건히 서시며 소망으로 서고 사랑으로 연합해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이어지는 그 권면이 말씀이 주어집니다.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아멘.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향해서 그들을 권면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앞서 우리가 1장에 읽었던 1절의 말씀과 이어지는 그런 동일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사실 구체적으로 이 사람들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해석을 하는 건데, 이들이 서로 다투기도 하고 서로 입장들이 다르다 보니까 그 성질과 그 기질들이 다르다 보니까 다양한 모습들이 나타나서 서로 싸우기도 하는 그 모습을 가지고 이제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사람이요 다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쌍둥이라 할지라도요 기질이 다르고 성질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얼굴도 다른 모습들이 조금 조금씩 있잖아요. 이처럼 분명한 것은요, 서로 다른 기질과 그러한 성질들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분명 그것은 하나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요? 주 안에서. 주 안에 있을 때 서로 다른 기질과 그 성질들은 하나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것을 목격했어요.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12명의 제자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랐던 사람들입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어부도 있었고 의사도 있었고요, 세리도 있었고, 그런데 그들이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그 마음들이 연합되어지고 예수님 중심으로 하나가 뭉쳐졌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각양각색의 그러한 모습이지만은 분명 주 안에서 하나 되어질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 하나 되는 마음 가운데 내 마음이 앞장서서는 결코 안 됩니다. 내 생각이 먼저 앞장서서는 그것은요, 자기 패거리만 만듭니다. 여러분, 이 자리가 누구를 위한 자리입니까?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드러내는 그것을 자랑하는 주의 전입니다. 결코 내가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이 땅 가운데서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나를 드러내서 나를 중심으로 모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중심, 예수 그리스도 중심 가운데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를 중심으로 무리를 만드는 것, 이것은요, 이단보다도 어쩌면은 교회 안에 강한 그러한 악한 일을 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선교회로 함께 모이는데요, 기준이 무엇입니까? 기준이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그리고요 나이가 있잖아요.
78년생은 78년생끼리. 사실 이거는 좀 우리가 활동하기 편하게, 물론 이제 어르신과 조금 젊은 사람들의 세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게, 또 그런 환경이다 보면 그 환경 가운데서 더 잘 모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이라고 하는 그 기준을 통해서 이렇게 묶어 놓았는데, 때로는 이것이 올무가 되어서요, 이것이 율법이 돼서 이것이 기준인 양, 이것으로 우리가 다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렇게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물론 기준이 될 수는 있지만은 무엇으로? 주 안에서 함께 한 마음으로 연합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만 고집하고 우리끼리만, 나와 마음 맞는 우리끼리만 해야 된다고 하는 이러한 생활과 이러한 사고는요, 이 선교회가 하나님 뜻에 결코 부합되지 않음을 우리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함께하는 그 사랑으로 연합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때로는 이러한 말씀들이 우리 안에 많이 선포되긴 하는데 다시 한번 주의 사랑 가운데 다시 권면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실 세상 사람들은요, 헐뜯고 비난하고 공격하는 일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지금 좀 조용해졌잖아요. 사실 지금 6월 지방선거로 인해서 많이 들뜨고 또 그것이 영향력을 미쳐야 할 때인데 조용해졌습니다. 우리 목사님 그때 염려하셨잖아요. 너무너무 그 현수막이 많이 붙어있다. 아마 하나님이 그 마음을 아셨는지 현수막이 싹 없어졌어요. 깨끗해졌어요. 보기 좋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자신의 이름을 조금이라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그 마음은 아는데, 정치인들, 다 나쁜 것은 아니지만은 그들이 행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은 정말 정도로서 주어진 그 방법대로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깎아내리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들을 종종 보기도 합니다. 결코 그러한 모습이 믿음의 백성된 우리들에게서는 떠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섬기며 나누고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보듬어 줄 수 있는 우리 선교회, 그리고 우리 한국중앙교회 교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허다한 모든 것을 덮는다. 무엇으로요? 사랑으로 덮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요, 이 모양 저 모양 참 천차만별입니다. 때로는 상처받은 사람도 있고요, 아픈 사람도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누가 보듬어줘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우리가 덮어줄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걸어가는 이 모습 가운데 사랑으로 덮어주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달려갈 때에 우리 하나님이 함께 일하심으로 그 선교회는, 그 공동체는 더욱 힘이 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한 마음으로 달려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참으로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내게 구한다. 예, 멍에가 무엇입니까? 힘들고 어려운 것이 멍에라고 우리가 표현될 수도 있는데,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여인들을 돕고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는 자기와 멍에를 같이 한 그 사람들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도와주기를 그렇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는요, 교역자들이 있고요, 또 주의 일을 감당하게 부름받은 또 직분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들의 그 일들을 동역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저를 비롯한 모든 목회자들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부족한 모습들도 보일 수도 있고요. 어떻게 저거밖에 안 돼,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그것을 질타하시기에 앞서서 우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권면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통해서 저희들은 힘을 얻고요, 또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오늘도 교회에 있습니까? 그럼요, 당연히 교회에 있죠. 주일에만 있는 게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은 다 아시지만은 신앙생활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목사님들은 주일만 나와서 일하고 나머지는 그냥 자유롭게 집에 있는 거 아닙니까? 집에서 또 다른 일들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죠. 예, 제가 일하는 곳 바로 주의 전입니다. 날마다 함께하는 곳 바로 이곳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의 종들을 위해서 함께 협력하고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 일꾼들은요, 멍에를 함께 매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기쁨으로 메고 가고 있습니다. 바울과 함께 멍에를 맸던 자들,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맸던 자들, 그것이 얼마나 영광이었습니까? 예수님의 12 제자들, 비록 한 사람 배신한 자가 있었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그 기쁨의 사역을 통해서 영광스러운 그 죽음을 달려갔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들도 그 멍에를 메고 오늘도 내가 달려가겠나라고 고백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금년에 특별히 중직자를 이제 세워갑니다. 이미 공포가 된 것처럼 기준에 따라서 중직자를 선출을 합니다. 후보자를 추천을 받고 또 추천받은 자를 이제 후보자로 결정해서 8월 달에 세례교인 이상을 대상으로 투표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요, 내가 투표하는 것 같지만, 내가 저 사람을 선택하는 것 같지만 결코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그 사람이 선택되어져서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해야 할 것은요, 그 멍에를 기쁨으로 메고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이요, 내가 돼야지, 내가 아는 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내가 소위 말해서 선거운동해야지, 이런 마음 결코 우리는 갖지 않을 줄로 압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 비록 내가 관계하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정말로 정말로 필요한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 한국중앙교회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땅 가운데 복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함께 우리 모두 멍에를 지고 갈 수 있는, 기쁨으로 멍에를 지고 갈 수 있는 온전한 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한시도 빠뜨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는요, 이를 통해서 더욱 단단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런 중직자 선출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잡음들이 나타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결코 우리 한국중앙교회는 하나님의 뜻에 거슬림 없이 이를 통해서 더욱 단단해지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담임 목사님 혼자 가시는 게 아니에요. 교구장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목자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선교회 회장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함께 더불어 갈 때에 각 기관을 통해서 이 한국중앙교회가 그 역할을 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이미 계획하신 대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세워주셨고, 또 천국 복음을 이 땅 가운데서 조금이라도 더 증거하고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우리를 향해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곳이 우리 광진구에 특별히 우리 중곡동에 세워진 지역 사령부입니다. 우리는 특공대예요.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이 멍에를 기쁨으로 지고 갈 때에 하나님의 그 사명을 이루어 드릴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멍에, 복음 전도를 향한 멍에, 그리고 우리 특별히 선교회 회원분들, 선교를 통해서 국내 선교와 또 지역 봉사와 섬김의 그러한 멍에들, 왜 나에게만 이러한 멍에를 줍니까? 우리가 불평하고 또 이렇게 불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함께 지고 갈 때에, 오늘 동역자를 도와주고 함께 걸어가는 그 모습이 될 때에 기쁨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잖아요. 혼자 살겠다고 자신에게 주어진 그 멍에를 내려놓고 줄행랑을 쳤던 선장과 선원들로 인해서 수많은 학생들, 젊은 영혼들이 그렇게 차디찬 물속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들이요, 자신에게 주어진 멍에가 내게 있어서의 이 멍에는 이 배를 지키고 이 배에 탄 모든 선원들뿐만 아니라 승객들을 지키는 것을 분명 그들이 알았다라면은, 그것을 놓지 않았다라면은 지금보다 더 많은 생명이 살게 되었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와서 기쁨을 나누었을 줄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이 사고 결말이 나지는 않았지만은 결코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내게 주어진 멍에를 내가 지고 갈 때에, 그리고 함께 걸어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일은 결코 다시 일어나지 않을 줄로 압니다. 멍에를 같이 한 자, 얼마나 좋습니까? 참으로 멍에를 같이 한 자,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사실을 우리는 한시도 잊지 마시고 더불어 함께 뛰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멍에를 내려놓지 마시고 기쁨으로 지고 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도 바울은 너무너무도 사랑했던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서라. 주 안에서 마음을 합하라. 주 안에서 복음을 위하여 나와 함께 힘쓰는 동역자들을 도와주라. 오늘 이 말씀 이 땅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 함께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사랑 가운데 서야 됩니다. 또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내 유익을 위한 그 마음이 아니라 서로 협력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한 마음을 향해서 한 목표를 향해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위하여 함께 힘쓰는 동역자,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교역자, 우리 선교회 회장 임원들, 또 목장의 목자들, 기관의 기관장들, 우리 모두를 동역하며 끝까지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러한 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기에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기뻐 춤추며 이 일을 감당하는 우리 한국중앙교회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